한 회원님이 그 말씀을 하셨는데, 아니 왜 나보다 체구가 더 작은 여자 프로들도 나보다 멀리 치는데 분명히 내가 힘도 더 있고 체격도 더 큰데 왜 나는 멀리 안 가? 라고 표현을 하셨던 회원님이 계시거든요. 잘 생각해 보시면 그게 기술이겠죠. 그 기술이 곧 내가 쓴 힘을 온전히 공에 잘 전달하는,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잘 때리는 요령이 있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멀리 보낼 수 있게 되는 건데요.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손에 클럽이 이런 식으로 탁 걸려 있어야 공을 잘 때릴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걸 지금처럼 이렇게 클럽을 떨어뜨려 놓고 잡게 되면 내가 아무리 힘을 써도 멀리 갈 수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클럽을 떨어뜨려 놓고 잡고 이번에 백 퍼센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백 퍼센트로. 지금은 진짜 세게 쳤습니다. 네, 정말 세게 치니까 한 삼백 야드 정도는 충분히 나간 샷인데, 저 정도는요, 클럽을 왼손에 잘 걸어놓고 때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클럽을 딱 걸어놓고 네, 가볍게 쳐도 충분히 보낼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왼손에 클럽을 잘 걸어놓고, 잘 걸어놨습니다. 걸어놓은 상태에서 백 퍼센트의 힘으로 네, 공을 때리게 되면 당연히 훨씬 더 멀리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.